밤 아홉 시가 넘도록 약속했던 허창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그를 기다린 왕팡은 깊은 실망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전 두 사람은 다시 만나 재혼 문제를 상의하기로 했습니다. 허창이 집으로 오겠다고 했기에 왕팡은 하루 종일 기다렸지만 결국 아무런 소식도 듣지 못했습니다. 왕팡과 허창은 과거에도 순탄치 않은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몇 년 전 왕팡은 남편 허창이 다른 여자를 위해 가정을 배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망설임 없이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이혼 절차를 밟을 때 왕팡은 단 하나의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다른 건 다 괜찮아. 하지만 두 아이의 양육권은 내가 가져야 하고 양육비도 반드시 지급해야 해. 허창은 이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이후 왕팡은 어린 두 아이를 홀로 키우며 작은 여관을 운영했지만 수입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왕팡은 새로운 가정을 꾸리려 노력했지만 여러 이유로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혼한 지 오래된 전 남편 허창이 다시 그녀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 무렵 또 다른 이야기가 동시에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직장에 나와 있던 지하차오는 회사 사장 류타오에게 전화를 받습니다. 류타오는 친구가 돈을 빌려주었는데 갚지 않아 곤란하다며 지하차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지하차오는 동료 왕펑을 불러 함께 나서기로 합니다. 이들이 만나기로 한 사람은 바로 류강이라는 남자였습니다. 오후 다섯 시 두 사람은 시내 주택가 앞에서 류강을 만납니다. 류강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내 말만 들으면 돼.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르기로 했습니다. 세 사람은 차를 몰고 시 외곽의 한 목재 가공 공장 근처로 향했습니다. 류강은 전화를 걸어 사업 이야기를 하자며 한 남자를 불러냈습니다. 잠시 뒤 키가 크지 않고 머리가 희끗한 예순 즈음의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주선 사람들의 태도가 심상치 않음을 직감했고 곧바로 자리를 피하려 했습니다. 류강은 그를 놓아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신호를 보내자 지하차오와 왕펑이 달려들어 남자를 억지로 차에 태웠습니다. 혹시 도망칠까 두려워 두 사람은 남자를 가운데에 앉히고 양옆에서 감시했습니다. 차는 점점 깊은 산길을 따라 허우안산 쪽으로 향했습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저녁, 자동차는 꼬불꼬불한 길을 올라 허우안산 정상의 빈터에 도착했습니다. 류강은 남자에게 차에서 내리라고 했습니다. 남자는 불안한 기색으로 말했습니다. 당신들 사업 이야기를 하러 온 게 아니잖아. 날 그냥 보내줘. 그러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류강은 달려들어 마구 몰아붙였습니다. 주먹과 발길질이 이어졌고 곧 남자의 얼굴은 크게 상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류강은 끝내 돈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던 겁니다. 지하차와 왕펑은 서로 눈치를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돈을 받으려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앙심을 품은 것 같아. 두 사람은 류강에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돈을 원한다면 돈 이야기를 하셔야죠.
계속 이렇게 하면 큰일 나요. 사람 잡겠습니다. 하지만 류강은 아랑곳하지 않고 더욱 거칠게 몰아붙였습니다. 결국 남자는 바닥에 쓰러져 일어나지도 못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지하차오와 왕펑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이러다 정말 사람이 잘못되면 우리도 무사하지 못해. 그들은 몰래 사장 류타오에게 전화를 걸어 사정을 알렸습니다. 형님 친구가 너무 과격합니다. 우린 못하겠어요. 돌아가겠습니다. 류타오 역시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그렇다면 어서 돌아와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류강은 잠시 손을 멈추더니 지하차오와 왕펑에게 남자를 차에 다시 태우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끈과 테이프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겁에 질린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했고 남자의 손발은 단단히 묶였습니다. 차는 다시 산길을 내려갔습니다. 류강은 여전히 어딘가로 데려가려는 듯 보였습니다. 지하차오와 왕펑은 더는 참지 못하고 간곡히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다간 정말 큰 사고 납니다. 저희는 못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거듭된 만류 끝에 류강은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투먼시 근처를 지날 때 그들을 내려주었고 채는 이제 류강과 만신창이가 된 남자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왕팡은 마음이 계속 불안했습니다. 방금 전 그녀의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는데 발신자는 다름 아닌 허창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받은 순간 왕팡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상대는 재혼 이야기를 꺼냈지만 목소리가 분명 허창이 아니었던 겁니다. 왕팡은 바로 따져 물었습니다. 당신은 허창이 아니잖아? 누구야? 그러자 상대는 대답도 하지 않은 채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잠시 후 다시 허창의 휴대폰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낯선 목소리였습니다. 왕팡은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재혼은 우리 둘 사이의 문제야. 왜 다른 사람이 대신 전화를 하지? 허창은 대체 무슨 생각이지? 날 가지고 노는 건가? 화가 점점 치밀어 올랐고 전화를 걸어 확인해 보려 했지만 허창의 휴대폰은 이미 꺼져 있었습니다. 자정 무렵 왕팡은 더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경찰에 신고해 전 남편 허창이 납치된 것 같다고 알렸습니다. 경찰이 급히 허창의 집으로 찾아갔지만 문은 굳게 잠겨 있었고 전화 역시 꺼진 상태였습니다. 왕팡은 경찰에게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이건 분명 류강이 한 짓이에요. 그녀가 이렇게 확신한 이유는 바로 목소리였습니다. 낯설면서도 너무나 익숙했던 목소리, 곰곰이 떠올려 보니 자신의 전 남자친구, 바로 류강의 목소리와 똑같았던 겁니다. 경찰 조사로 드러난 사실은 이렇습니다. 왕팡이 지목한 남자, 류강은 서른을 갓 넘긴 나이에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두 사람은 몇 년 전 동네 마작 모임에서 처음 알게 되었고 곧 가까워져 약 이 년간 동거 생활을 했습니다. 처음에 왕팡은 류강을 성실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에게 안정적인 직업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입은 들쭉날쭉했고 생활도 불안정했습니다. 왕팡은 그를 설득했습니다.
이렇게는 안 돼. 차라리 택시를 사서 운전해. 그럼 꾸준히 벌 수 있잖아. 결국 류강은 부모가 결혼 자금으로 마련해준 돈으로 택시를 구입했고 잠시나마 제대로 된 생계를 꾸려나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류강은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차는 완전히 망가졌고 들인 돈은 물거품이 되었으며 게다가 치료비까지 추가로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사고 이후 류강은 완전히 무일푼이 되었습니다. 수입도 끊기자 생활은 전적으로 왕팡의 도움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왕팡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벅찬데 이제는 그까지 내가 책임져야 하다니. 결국 두 사람의 관계는 악화일로를 걸었고 마침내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이별 후에도 류강은 집요하게 전화를 걸어 만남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왕팡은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다시는 소용없어. 이제 끝이야. 그럼에도 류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팡을 첫사랑처럼 여기며 심지어 어머니의 보살핌을 대신해 줄 존재라 믿을 만큼 깊이 의존했습니다. 류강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돈이 없어서 변변치 못해서 버림받은 거야. 만약 다시 일어서면 그녀도 돌아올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류강은 지인에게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왕팡이 전 남편 허창과 다시 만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순간 류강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말도 안 돼. 내가 다 바쳐도 아무 소용이 없단 말이야? 그는 분노에 치를 떨며 중얼거렸습니다. 설마 둘이 짜고 나를 속였던 건가? 왕팡을 만나지 못하자 류강은 화살을 허창에게 돌렸습니다. 그는 전화를 걸어 위협적으로 말했습니다. 왕팡은 이제 내 사람이야. 너희는 이미 이혼했어. 더 이상 끼어들지 마. 그러나 허창은 단호했습니다. 우린 비록 이혼했어도 여전히 인연이 있어. 네가 참견할 일이 아니야. 이 대답은 류강의 분노에 불을 지폈습니다. 그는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될까봐, 즉 왕팡이 정말로 허창과 재결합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 두려움은 곧 어두운 결심으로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직접 막아야 해. 류강의 마음속 원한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왕팡을 직접 찾을 수 없다면 그녀가 가장 아끼는 사람, 바로 전 남편 허창을 노려야겠다. 그는 허창이 단순히 경쟁자가 아니라 왕팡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가장 큰 경제적 버팀목이라고 여겼습니다. 그걸 없애버린다면 왕팡은 다시 자신에게 의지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류강의 머릿속에는 무서운 계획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류강은 교묘히 속여 허창을 채태운 뒤 허우안산 정상의 빈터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허창을 거칠게 몰아붙였습니다. 잠시 후 그는 허창의 휴대폰으로 전화를 걸어 왕팡을 불러냈습니다. 입안에 사탕을 물고 목소리를 흉내내며 말했습니다. 우리 재혼 이야기를 하자. 나와. 하지만 왕팡은 곧 눈치챘습니다. 이 목소리 허창이 아니야. 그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포기하지 못한 류강은 허창을 다른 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왕청현 만텐싱 저수지 근처에 도착했을 때 그는 또다시 무자비하게 허창을 몰아세웠습니다. 이번에는 도구까지 사용하며 더욱 거칠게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왕팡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왕팡은 단번에 눈치챘습니다. 네오, 류강기지. 허창은 어디 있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정체가 드러나자 류강은 더 이상 숨기지 않았습니다. 태도는 차갑게 변했습니다. 계획이 들통나자 류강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네오는 아직도 마음속으로 전 남편을 생각하는구나. 나 따위는 없는 거야. 그는 격분한 나머지 더 끔찍한 생각까지 떠올렸습니다. 헤어창뿐 아니라 너와 아이들까지 모두 끝장내버리겠다. 이성을 잃은 그는 이미 몸이 망가진 허창을 차에 태운 차에 그대로 만텐싱 저수지를 향해 달렸습니다. 그 순간 허창은 이미 거의 의식을 잃을 정도였습니다. 손발은 단단히 묶여 있었고 겨우 숨을 몰아쉬며 힘없이 중얼거릴 뿐이었습니다. 제발 그만해줘. 하지만 류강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원망에 사로잡혔습니다. 내 삶을 망가뜨린 게 바로 너야. 류강의 머릿속에 또 하나의 생각이 스쳤습니다. 네가 사라져야 왕팡이 날 다시 보게 될 거야. 그는 차를 저수지 옆 비탈길에 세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풀고 기어를 앞으로 넣은 뒤 무거운 돌을 올려놓았습니다. 차는 서서히 앞으로 움직였고 허창을 태운 채 물가로 향했습니다. 순간 쿵 하는 소리와 함께 거대한 물보라가 튀어올랐습니다. 류강은 차가 점점 물속으로 가라앉는 것을 끝까지 지켜보았습니다. 빛을 내던 차의 전조등이 사라지고 호수는 다시 고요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분노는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왕팡 때문이야. 이제 그녀와 그 가족도. 그 시각 왕팡은 이미 경찰에 신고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수사팀은 곧 검은색 승용차를 추적했고 마지막 흔적이 만텐싱 저수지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형사들은 즉시 수색에 나섰고 수상 구조대까지 불러 저수지를 탐색했습니다. 호수 가장자리의 진흙 위에는 뚜렷한 차량 바퀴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오후 긴장된 두 시간의 수색 끝에 마침내 차가 물 밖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차 안에서는 허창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부검 결과 그의 폐 안에서는 물과 수초가 발견되었습니다. 즉, 물속에 가라앉을 당시 그는 여전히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 날 새벽 김 형사의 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전화를 건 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형사님, 제 동생이 사람을 해쳤습니다. 지금 도망치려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김 형사는 단호히 답했습니다. 그 어떤 방법으로도 도망칠 수는 없어. 스스로 자수하는 게 유일한 길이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김 형사는 특수기동대와 함께 약속된 장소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숨죽이며 기다리던 중 한 남자가 불안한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던 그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자수하겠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류강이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류강은 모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한 건 다 왕팡 때문이야. 그녀가 날 배신했어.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 그에게 왕팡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삶의 유일한 의지처였습니다. 그는 모든 분노와 상실감을 왕팡과 허창 탓으로 돌렸고 결국 극단적인 범행으로 이어졌던 겁니다. 전문가들은 류강의 심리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결혼 경험이 전혀 없던 그는 왕팡을 첫사랑이자 어머니 같은 존재로 여겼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제대로 된 애정을 받지 못한 탓에 집착이 더욱 강해졌던 겁니다. 그런 그에게 왕팡이 전 남편과 다시 이어졌다는 소식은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충격이었습니다. 그 결과 사랑은 증오로 바뀌었고 비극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오후 허창의 시신이 물에서 올라왔습니다. 소식을 들은 왕팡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때 함께했던 연인과의 이별이 이렇게 끔찍한 결말을 불러올 줄은 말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다시 잡으려 했던 재혼의 끈은 결국 전 남편의 죽음으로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류강은 왜곡된 집착과 분노 끝에 사랑을 가장 잔혹한 방식으로 망쳐버렸습니다. 그는 전 남편을 없애면 왕팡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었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사랑이 집착과 복수로 변질될 때 과연 무엇을 남길 수 있을까? 돌아오는 것은 언제나 돌이킬 수 없는 파멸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